기본작업 3번의 고급 필터 두 번째 예제입니다. 조건을 먼저 만들어야겠죠. 신입사원 채용시험 결과표에서 전공이 경제학과이고 총점이 250 이상이라는 게 조건이네요. 그러면 전공이란 제목과 총점이란 제목이 두 개 다 사용이 됩니다. 전공 복사하고 총점 복사해야 되는데 두 개를 한꺼번에 하시려면요, 선택할 때 컨트롤 버튼 누르는 거 있죠? 두 개 다 선택하고 컨트롤 C 한 다음에 원하는 위치에다가 A16 컨트롤 V 해주면 됩니다. 무슨 학과? 경제학과. 마찬가지 복사해서 이렇게 붙여넣어도 돼요. 그 다음 250 이상 총점은, 근데 중간에 조건이 뭐예요? 이고니까 같은 행에 써야 되겠죠? 예. 크거나 같다 어떻게? 250보다 엔터. 그럼 이게 조건이 다 만들어진 거예요. 여러분들 필기시험 보실 때 얘를 읽는 문제가 나오죠, 가끔. 전공이 경제학과이고 총점이 250 이상, 전공이 경제학과이면서 총점이 250 이상. 기억나시나요? 자, 이렇게 돼 있으면 어떻게 읽어야 돼요? 전공이 경제학과이거나 총점이 250 이상, 전공이 경제학과 또는 총점이 250 이상. 기억나실 거예요, 그쵸? 자, 이렇게 해서 조건을 입력을 일단 해놓고요. 그 다음 조건 입력이 끝났으면 원본의 전체 범위, 제목을 포함한 전체 범위를 잡아주시고 데이터란 메뉴에서 고급으로 들어간다. 그럼 첫 번째 범위는 고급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미 잡았기 때문에 신경 쓸 필요가 없다고 했고요. 조건 범위는 우리가 만들었던 범위. 다른 장소에 복사할 건데 고급 필터 위치는 A20이라고 했으니까 복사 위치 클릭하고 A20 클릭 확인 눌러주면 이런 식으로 전공이 경제학과이면서 총점이 250 이상 되는 이성일 정세라 양의 데이터가 추출이 됩니다. 이해 안 되시는 분들은 여러 번 반복 학습하시고 잘 되시는 분들도 초기화 버튼 눌러서 반복 학습하십시오.